게스트 여기에요?
네. 성함, 전화번호 뒤에 네 자리 어떻게 되세요?
구팔영구 영구.
구팔영구 번이시고요. 이서영님 이름으로 초대되신 거 맞으실까요?
서영민.
네, 이서영이요.
네, 맞아요. 네.
이서영님, 네. 판매 확인되셨고요. 안쪽 선물 부스에서 굿즈 수령 부탁드릴게요.
선물.
안녕하세요. 팔찌 착용해 주시고 사이즈 때문에 따로 이걸로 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어, 여자들밖에 없네요.
삼 종 샘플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포레, 아, 시포레,
감사합니다. 네. 네네.
시포레 헬스클럽 행사 도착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오른쪽으로 돌려주시면 선물 떨어질
와, 도착했는데 여성분들이 바글바글하네요. 아, 어차피 요즘 주말에 운동 많이 하시죠?
거예요. 삼 샘플 샘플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여름 대비 운동하고, 그리고 여기 어, 굿즈도 받았어. 굿즈.
확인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굿즈 뭐가 있으려나?
네, 확인했습니다. 레버 오른쪽으로 돌려주시면 선물 떨어질 거예요.
야, 뭐 화장품이랑 뭐 엄청 많이 있는데?
삼 종 삼 종 남겨주시고요. 저희 샘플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이씨, 아직 안 먹었는데. 오트몬도도 있네요.
확인하고 네, 진행 도와드릴게요. 네, 확인했습니다. 레버 돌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시포레 프로그램 거의 아침 열 시부터 오후 저녁 일곱 시까지 하고 있네.
도와드릴게요. 이거 네, 메뉴는 더 있는데 저희 지금 여기 큐알코드 사진으로 찍으시면 나올 거예요.
많은 그 프로그램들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거기 기록품들 먼저 도와드리고 네, 바로 도와드릴게요. 네, 먼저 도와드릴게요. 네, 확인했습니다. 네, 오른쪽으로 돌려주시면 경품 교환이 떨어질 거예요. 감사합니다. 네,
아, 여기서 이게 요가 행사하고 있네요. 야, 뭐 스트레칭, 댄스, 트레이닝 많은 게 있네요. 어, 이것도 그냥 주네요. 붙여야지.
보통 자외선이나 이런 그 피부 쪽은 이 광대 있잖아요. 이 광대 쪽이 가장 많이 자극을 많이 받거든요. 그 선크림도 항상 이쪽을 잘 발라줘야 되고, 아, 마치 가는데 여기서 행사장에서 패치 이거 줘가지고 오늘 자외선 세서 요거 하나 붙였습니다. 다들 피부 관리 열심히 합시다. 저 안에서 이제 요가.
어깨 앞에 무릎이 들어가 있을 때 넓어요. 그리고 앉았을 때 앞쪽으로 한번 갔다가 뒤로 갔다가 앞쪽으로 가시면 무릎이 조금 뻐근하실 수 있어요. 뒤로 앉아서 뒤.
저기요.
다 저기, 아!
저기요.
아, 여기 와서
저기요. 그 번호 좀 물어보면 안 될까요? 저기요.
이거 포키 하나 사주시면은 드릴게요.
어, 어, 안녕하세요. 아, 유튜브 하는데, 어, 너무 멋지셔가지고, 어, 댄서예요, 댄서?
아,
어, 어떤 힙합 댄서 하시는 거예요?
네.
오. 어디, 기획사 뭐 그런 거예요? 아니면 뭐예요?
아, 오늘은 그 스피닝 강사님 중에 홍 강사님이라고 계시는데 홍 강사님 백업으로 왔습니다.
네. 네. 아, 지인, 지인 있어가지고 온 거고, 뭐 춤추러 행사로 온 게 아니고,
아, 어, 행사요. 행사하러 왔어요.
공연하러 온 거예요.
아, 여기서 공연.
네.
오.
저희는 그루비앤 그루브라는 팀입니다.
그루빙?
<laughs> 그루브.
그루비 앤 그루브.
그루브 앤 그루브.
네, 그루비앤 그루브.
어, 어, 멋집니다. 아, 뭐 락킹도 하시는 거 아니면 힙합?
저희는 걸스 힙합 퍼포먼스 하고 있습니다.
브레이킹? 어, 이따 어, 언제 몇 시에요?
저희 라이브 하우스에서 이따가 한 열두 시 한 오십 분쯤 공연해요.
어, 어, 이따 공연 잘 보겠습니다. 어, 멋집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놀러 오세요.
오, 쳐주면 되죠.
어디 올라가요?
유튜브 쿨민!
쿨민.
쿨민?
쿨민, 쉬워요.
쿠르민.
쿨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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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할게요.
무슨, 무슨 유튜브예요?
어, 원래는 패션, 이런 workwear American 캐주얼. 그리고 캠핑, 뭐 바이크 이런 거.
어, 저도 바이크 타요.
어, 전 떠팔 다 떠팔.
오! 저희 오늘 패션 어때요?
어, 어, 멋있어요. 와.
감사합니다. 어!
쿨민.
구독자 엄청 많으시다.
여기 있습니다. 대박! 구독할게요. 우와!
저 구독했어요.
어, 감사합니다.
저희도 유튜브 있습니다. <laughs>
어. 아, 저 이거 홍대 쪽 사는데 오늘 그 지인분이 초청해줘가지고 와가지고 이제 유튜브 영상 찍고, 어, 원래는 이런 행사가 아니라 이제 바이크 타고, 오늘도 바이크 타고 왔어요.
우와. 우와. 우와.
어, 가와사키 타고 더블 팔백. 그 지인들 와가지고, 어, 겸사겸사 구경 왔어요.
오호.
어, 천국이네, 천국.
알습 자주 가세요?
예?
알습.
어, 알숙도 얼-, 그, 요번 주말에 행사했잖아요.
네, 맞아요.
게라지 라이프. 그 영상 유튜브에 올려놨어요.
우와.
어, 다 찍고.
전에 혼, 혼다 했을 때 하셨었나요?
어.
오셨었어요?
아, 혼다 때 못 갔어.
혼다 때 저 디제이 플레이 했었거든요.
어, 디제이예요?
디제이도 해요. 같이 해요.
오, 멋있다.
헤헤.
오.
감사합니다.
네. 하여튼 인사, 인사로 보세요. 유튜브에 인사 있으니까.
네, 감사합니다.
네. 또 열두 시 공연한대?
음! 이걸로 배 안 차겠다.
근데 나가서 딴 거 또 먹어.
응, 먹자 나가서.
음.
근데 이거 어 오늘 너무 즐겁네요.
와, 너무, 너무 땡볕이다 오늘.
천국입니다, 천국.
제가 요가를 지금 십 년 했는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매우
자, 오늘 요가 행사 어때요?
오늘 굉장히 너무 쉬웠어요, 저한테는. 요가인으로서 십 년 동안.
아, 요가 한 지 몇 년 됐어?
저 한 십오 년 됐죠.
십오 년?
네.
와.
뻥입니다. 아까, 아까 십 년이라고 했는데 뻥.
십 년 넘었어.
구라를 잘 쳐요, 이 친구가.
아니, 나이가 어리니까 뭐.
와. 와.
어리, 심지어 어리지도 않아요.
지금 스물일곱 살이죠?
<laughs> 아이, 그건 너무
아. 어? 이상해? 좋아하게 안 어울려?
이상해 보여.
<laughs> 이상한 변태 아저씨 본 것 같아?
뭐 여자들 훔쳐보려고 온, 누가 봐도 선글라스 둘 다 끼고.
다양한 이벤트가 많네요. 지방에서는 이런 거 구경 못합니다.
얼굴에 뭘 붙이신 건가요?
아, 남자는 이 자외선과 그 피부 관리 위해서 이 광대 쪽이 가장 그 자극을 많이 받거든요.
야, 여기냐? 하타?
여길 잘 막아줘야 됩니다.
야, 하타 저기야?
여기 위에 이제 요가 하는데. 지금 몇 시야?
열두 시 십삼 분.
자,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는 오트원드 일 대 이, 오트와 아몬드 일 대 이 비율! 비율로? 어, 잠깐만요. 네, 완벽 블렌딩으로 오트 일, 아몬드 이 완벽 블렌딩 오트원드의 파워스토어 현장이고요. 자, 이 게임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두 가지 모두 참가하실 거예요. 근데 여기서 하나만 성공하셔도 저기 럭키 드로우 보이세요? 럭키 드로우 뽑기 이벤트 참여하실 수 있는데 도전하실 분! 한 번만, 네, 하시죠!
해, 오빠 해.
일 단계 성공, 이 단계 성공, 삼 단계 성공! 축하드립니다. 성공하셨어요!
뭐 이렇게 이상하게 수상하게 성공해.
자, 다음 참가자님 보실게요.
<laughs>
그럼 저, 저 이거 하면 되는 거예요?
저기 가자.
네, 바로 하시면 됩니다. 네, 다음 참가자님.
자신감 여기 남자다. 멀리 뛰기 하나 둘 셋.
오빠 거기서 뛰어 왜?
어떻게 되는 거예요?
된 거지 뭐.
아, 통과요?
<laughs>
저거 두 개 다 했으면
어, 근데 한 개예요. 저거 실패하신 분들이 대비해서 이게 있는 거여서 그냥 재미로.
아, 그래요? 아무, 아무 의미 없구나. 아, 재미로. 재밌었잖아요. 아, 아 재밌.
몸통은 저를 보시고, 자, 몸통은 단단하게 버티고 있을 거예요.
아, 덥습니다.
내 몸에 매달려 팔 한번 자유롭게 움직여보세요.
저희도 참여하고 싶지만 어, 땡볕 때문에 구경만 하고 있습니다.
어, 몸통 안 움직이고 골반은 움직이지 않을 거예요. 팔의 무게가 느껴지시나요? 그리고 그 팔의 무게가 어디로 느껴지세요?
어깨.
이렇게 앞뒤로.
중간에 있잖아.
아, 시포레 행사 오늘 잘 봤습니다. 어, 거의
아유, 오늘 운동을 너무 열심히 했어요.
여성분들이 팔십 퍼센트, 어, 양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양기에 질렸어요.
예, 어우.
음기가 많다고, 음기.
아, 음기인가?
기 빨려요, 지금.
어, 음기에 많아가지고, 아,
아우. 형, 빨리 저기 남자 많은 곳으로 가시죠.
수컷들이 있는 곳으로.
당구장으로 가시죠.
자, 오빠 화장실 여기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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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오늘 오늘 너무 시선을 많이 돌리셔서 지금 살짝 실패, 실패줄이 터지신 것 같은데 눈에
아, 눈이 아파 죽겠어요. 아,
이 큰 눈을 부라리면서.
아, 아, 이런 행사가 있는 걸 처음 알아가지고 왔는데, 아, 정말 아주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이 행사가 있을 때만 와서 다 영상을 찍어, 찍어서 우리 수컷 구독자분들에게 다 보여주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호응해 주세요. 어, 빨리 나왔네? 어, 진정한 수컷 한 마리가 오고 있습니다.
오, 야생마.
내 머릿속에 도청기. 아, 오늘 그랜저를 한 번도 안 했네.
오, 오, 아, 행사 좋은 구경하고 이제 갑니다. 어, 날씨가 거의 여름 날씨라 가지고 많이 더워요. 하여튼 저 안에서 따뜻하게 누워서 소파에 누워 쉬다가 바로 구경하고.
와. 야, 요가.
아, 좋은 구경하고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 어, 날씨가 햇빛이 장난 아니야. 어, 그럴 때는 선크림 필수로 발라줘야 돼.
어.
봤어, 그거를?
어, 나 검은 장갑 필요해서 사. 근데 세일해서 사니까 장갑.
팔만 얼마에 샀지?
아니, 근데,
십만 원대 넘을 것 같은데.
맞아. 막상 가니까 그냥 장갑 달고 있어. 장갑 이십.